안녕하십니까. 저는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스포츠건강학부 겸임교수 문성은입니다. 운동 처방이란 사람의 건강 상태와 목적에 맞춰 운동을 계획하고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단순히 이렇게 하세요가 아닌 어떤 운동을 어떻게, 얼마나, 어떤 강도로, 어떤 순서로 해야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지를 평가를 통해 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건강운동관리사는 국가공인 최고의 자격으로 체육 전공 졸업 예정자나 학위가 있으신 분들만 취득 가능합니다. 필기시험과 실기시험, 병원과 피트니스 현장 실습, 그리고 이백 시간의 연수를 거친 뒤 취득 가능합니다. 범위가 넓고 개념의 이해를 요구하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므로 혼자 공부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저희 스포츠 건강학부에서는 관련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으므로 강의를 반복 청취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또한 건강운동관리사 대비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시는 것 역시 추천드립니다. 병원, 스포츠팀, 사내 트레이너, 복지관 등에서 운동처방사로 활동 가능합니다. 코로나 이후 건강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으며 또한 노년층의 건강관리와 같은 분야에서 수요가 계속 늘고 있어 유망합니다. 건강운동관리사를 준비하고 취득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지만 분명히 현장에서 오래 활용할 수 있는 전문성을 만들어줄 자격입니다. 여러분들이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을 넘어 운동을 설계할 수 있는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글로벌사이버대학교 스포츠건강학부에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